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대주전자재료입니다. 대주전자재료의 테마는 이 있습니다. 대주전자재료는 전자제품에 필수적으로 사용되는 전자부품용 소재를 종합적으로 개발, 제조, 양산할 수 있는 전자재료 전문기업. 생산 제품들은 스마트폰, 노트북 등에 사용되는 칩형 전자부품에 응용되는 칩 부품용 전극재료와 레드용 형광체, 어몰드 재료, 태양전지용 전극재료, 이차전지 음극재료 등이 있음. 레드용 형광체는 엘지화학 형광체 사업부를 인수하여 세계 이 위의 생산 능력을 확보함. 대주전자재료는 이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로 분류가 됩니다. 종목 이름, 대주전자재료 테마, 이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이차전지 이차전지 소재 부품 태양광 레드, 발광다이오드, 엠엘씨씨, 적층 세라믹 콘덴서, 대주전자재료, 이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주식 스윙매매 박스권 기업 개요. 전기전자 부품에 적용되는 전자재료의 개발 및 제조, 판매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며 경기도 시흥시 서해알로의 본사와 공장을 두고 있음. 주요 제품은 전도성 페이스트, 태양전지 전극재료, 고분자재료, 레드용 형광체 등이며 주요 매출처는 국내외 전기전자업체 및 디스플레이 업체 등임. 중국 소재의 현지법인은 백색가전 부품용 절연재료 및 전도성 페이스트를 생산하고 있으며 동부문에서 중국 시장 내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음. 재무 고분자재료 및 형광체 재료의 수주 호조에도 이트 제품의 판매 위축에 따른 전도성 페이스트의 공급 감소와 중국 법인의 부진으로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축소. 원가 부담 확대와 함께 인건비, 경상연구개발비 등의 판관비 증가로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하락, 법인세 환급에도 금융수지 저하되며 순이익 적자 전환. 전기차향 실리콘 음극재의 공급 확대가 기대되나 이트 기기들의 더딘 수요와 중국의 경기 회복세 약화 등으로 외형 성장은 제한적일 듯. 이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대주전자재료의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일. 투자지표 분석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이일 기준 장마감 대주전자재료의 시가총액은 일조 사천육백구십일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곱하기 현재 주가입니다. 대주전자재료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삼십이 위입니다. 대주전자재료의 상장 주식수는 천오백사십팔만 오백구십삼 주입니다. 대주전자재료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대주전자재료의 피이알은 엔에이 배이고 동종업계 피이알은 삼십이 점 삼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천백 점 육구 배, 이피에스, 주당순이익은 육십사 원, 비피에스는 팔천오십육 원, 피비알은 팔 점 팔일 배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는 이천이십 년 십이, 삼백삼십일 원, 이천이십일 년 십이, 천사백칠십팔 원, 증가율 삼백사십육 점 오이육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십이, 육십사 원, 증가율 구십오 점 육칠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이, 백육십팔 원, 증가율 삼백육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이피에스 증가율이 이십오 퍼센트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연도별 알오이는 이천이십 년 십이, 육 점 일이 퍼센트, 이천이십일 년 십이, 이십일 점 이사 퍼센트, 이천이십이 년 십이, 영 점 팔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십이, 이, 이 점 삼일 퍼센트입니다. 연도별 알오이가 십칠 퍼센트 미만으로 캔슬림 투자에 적정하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십일 점 구사 배, 칠천구백오십일 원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사 점 공공이며 목표 주가는 십만 원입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는 구십억 원, 백칠십육억 원, 백이십억 원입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는 오십삼억 원, 이백삼십억 원, 팔억 원입니다. 대주전자재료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위험이 낮아 보입니다. 최근 부채 비율은 백칠십일 점 육팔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천백팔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이백 퍼센트 이하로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이. 재무 분석. 일. 손익계산서 분석. 지난 실적 대비 영업이익이 감소하여 주가 상승이 어려워 보입니다. 이. 재무상태표 분석. 현금성 자산이 매출액 대비 백팔십팔 점 삼삼 퍼센트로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입니다. 전분기 대비 매출액 감소 결과 매출채권도 감소하였으나 매출액 감소 대비 매출채권 감소 비율이 낮아 매출채권 회수가 적정하지 아니한 것으로 보이고 채권 회수 미회수 시 판변비, 대손상각비 증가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삼. 현금 흐름표 분석. 현금 흐름표로 볼 때 당해 법인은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플러스, 투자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 재무 현금 흐름이 플러스인 성장형입니다. 영업활동 현금 흐름, 투자 현금 흐름, 재무 현금 흐름으로 보아 영업활동으로 현금을 생성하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재무활동을 통해 차입이나 증자로 자금을 조달하여 대규모 투자를 실행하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이는 공격적인 경영을 추구하는 기업으로 해석됩니다. 미래에 대한 확신이 높은 성장성 있는 기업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삼. 차트 분석. 우선 오늘 국내 지수의 움직임을 확인해 보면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육백팔십일 점 팔일이며 전일 대비해서 이십일 점 구칠 더하기 영 점 팔삼 퍼센트 사인 상승했고 코스닥 지수는 현재 팔백팔십구 점 칠일로 나타나 있으며 전일 대비 십삼 점 칠팔 더하기 일 점 오칠 퍼센트 사인 상승했습니다. 대주전자재료의 이천이십사 년 삼월 십이일 기준 장마감 현재 주가는 구만 사천구백 원이며 이는 전일 종가인 팔만 오천이백 원보다 구천칠백 원 상승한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팔만 삼천오백팔십 원입니다. 현재 주식의 종가가 최근 오 일간의 평균 종가를 상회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대주전자재료의 종가는 구만 사천구백 원이며 대주전자재료의 현재 주가는 이십 일 이동평균선 및 볼린저 밴드 중심선보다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의 주가 움직임이 상승세에 있음을 시사하며 주가가 통상적인 평균 수준보다 높은 수준에 있음을 나타냅니다. 대주전자재료의 종가는 구만 사천구백 원이며 대주전자재료의 현재 주가는 장기적인 흐름을 나타내는 지표 중 하나인 이백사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이백사십 일 동안의 평균 주가를 나타내는 이동평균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에 위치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상황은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상승 추세에 있을 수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금일 종가가 장기 이동평균선을 돌파한 것은 주가의 강력한 지지선을 넘어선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향후 주가 흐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백이십사 퍼센트이므로 약세장이 아닌 경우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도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알에스아이가 칠십오 점 구팔 퍼센트로 과매수 상태임을 뜻하고 가격 조정 또는 반전의 가능성이 높은 신호입니다. 금일 대주전자재료는 거래량 백십삼만 육천칠백육십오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십만 삼천구백구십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이십육만 사천육백팔십 주, 한국증권에서 십삼만 천이백팔십삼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십삼만 사백팔십칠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팔만 오천칠백칠십 주, 케이비증권에서 칠만 구천이십칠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이십이만 오백구십 주, 한국증권에서 십이만 오천삼백칠십팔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십일만 삼천팔백십사 주, 삼성에서 구만 사천칠백육십이 주, 신한투자증권에서 팔만 구백칠십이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십일 점 육구 퍼센트, 은 팔천삼백십팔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삼십삼만 이천칠백오십구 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대주전자재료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차전지 전고체 배터리 관련주 대주전자재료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 금일은행 고배당 금리 인상 스토, 증권형 토큰 발행, 지주사는 거래량 팔십칠만 육백칠십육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육만 칠천육백이십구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의 거래에서는 각 거래원이 얼마만큼의 주식을 거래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살펴보려 합니다. 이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 간의 거래 활동과 주식시장의 동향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신한투자증권에서 십만 이천사백십이 주, 유비에스에서 팔만 삼천사백오십팔 주, 모건스탠리에서 육만 칠천사백육십팔 주, 삼성에서 오만 오천사백사십구 주, 골드만에서 오만 사천칠백사십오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모건스탠리에서 십이만 사천이백육십일 주, 유비에스에서 십만 육백이십구 주, 케이비증권에서 팔만 오천팔백팔십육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칠만 삼천칠백 주, 제이피모간에서 오만 오천백이십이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 보유 비율 칠십육 점 오사 퍼센트, 은 칠천이백팔 주만큼 순매수를 하였으며 기관은 삼십일만 팔천칠백육 주만큼 순매수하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킬로바이트 금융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투자 결정에 있어서는 개인이 사용하는 전략과 방법에 따라 결과가 다를 수 있습니다. 안전하게 투자하고 수익을 올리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적합한 방법을 선택하고 신중한 분석이 필요합니다. 투자에는 항상 리스크가 따르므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저의 의견은 참고 용도로만 이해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주식 투자에 관한 모든 결정은 투자자 개인의 판단과 책임에 따라 이루어져야 합니다. 제가 제시한 정보나 의견은 투자에 대한 일반적인 정보일 뿐이며 개별 투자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어떠한 투자에 대한 책임도 지지 않음을 알려드립니다. 은행 관련주 킬로바이트 금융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